지급이자는 우리 차입금이 있어서 발생되죠. 이것은 원칙적으로 우리 손금에 해당되는 겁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이제 법인세법은 몇 가지 사유를 들어갖고 손금 불산입 규정이 있습니다. 결국 요 순서대로 우리 세무조정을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채권자가 불명하대요. 그리고 채권하고 증권을 발행했는데 실명, 비실명으로 발행됐다 이겁니다. 결국 이것은 누구 책임입니까? 회사 책임이에요. 따라서 여기서 발생되는 이자는 손금 불산입으로 처리하겠다 이겁니다. 다만 우리 원천 징수를 했어요. 그래갖고 이것을 국가에 납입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원천 징수세액은 국가로 갔죠. 따라서 기타 사유유출 처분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무조정 순서 세 번째 보시면 건설자금 이자가 있죠. 특정 차입금에 대한 이자입니다. 이것은 해당 이자에 대해서 손금 불산입, 즉 비용 처리했을 경우에는 유보 처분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업무무관 자산 등에 대한 지급이자, 즉 업무무관 자산 대표적인 게 동산하고 부동산 중에서 부동산은 별장이 있겠죠. 동산은 뭐 요트 같은 것을, 이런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요거에 대한 우리 지급이자가 있다. 이럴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금불산입 기타 사유유출로 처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급이자 손금불산입 규정은 요 순서대로 세무조정을 할 겁니다.